네, 지금 악동크루 광주 패밀리가 김포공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제가 지금 몰래 몰래 지금 이 반응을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와, 도착했어요. 자, 환영합니다. 라이브 방송이에요.
나방이야 이거. 나방이야.
아, 쪽팔려 진짜. 아, 진짜 쪽팔려.
뭘 쪽팔려.
어, 로리님. <laughs> 이거 진짜 실시간입니다, 실시간. 여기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우리 민영이.
나방이야.
라방입니다.
아, 진짜요?
어, 경조. <laughs> 라이브 방송이요. 까마귀. 아, 고생했어. 우리, 우리 이제 다음 목적지로 이동. 이따 봐요, 여러분. 바이바이.
이따 뵐게요.
이따 봐요.
아, 멋지다 멋져.
음, 이따 봐요. 안녕.
이따 봬요.